꼬마 아가씨가 낚시를 하고 있네요.
Small fishery girl.
재밌게들 산다. 와, 저거 좋아 보인다. 우리나라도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 많은데 여기 완전히 캠핑의 천국이네요. 밤엔 또 얼마나 이쁠까. 도시의 야경이 쫙 보이면서 조용한. 아까 우리가 놀았었던 섬은 그 무인도는 저기 있는 요 섬이고요. 저희는 요 섬을 한 바퀴 슉 돌아서 이제 반대쪽으로 나왔습니다. 아무래도 마이클은 어, 고기 잡는 걸 포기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정말 이렇게 사람들이 쉬고 어, 힐링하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저도 같이 힐링이 되고 했어요. 어, 너무 어, 즐거웠던 어, 하루였고요. 한 달 동안 탈 거 오늘 다 탄 것 같아요. 이렇게 햇빛이 뜨거워가지고 얘네 그늘막 있는데 그늘막 안 쳐요. 햇빛을 즐기는 애들이라 저는 햇빛이 오늘 좀 힘들었습니다. 음, 여기도 아, 성당이 정말 예쁘네요. 오늘 함께 해준 세니아와 마이클에게 감사드립니다. 아, 오후 시간에 이렇게 또 택시보트를 타고 저 섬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아, 있네요. 저들은 오늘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. 아, 여기 너무 이쁘다. 마이클의 차가 현대, 현대 거였네요. 음, 이 뿌듯한 기분은 뭐지?